계약 파기로 인한 위약금은 양도세 신고 시 경비 불인정, 매매사업자와 법인은 경비 인정. 부동산 매매계약이 파기될 때 발생하는 위약금과 관련된 세무 처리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일. 계약 파기로 인한 위약금과 소득세. 계약 파기로 받는 위약금 배상금은 소득세법상 기타소득에 해당하며 소득세가 부과됩니다. 이 소득은 기타소득으로 분류되어 원칙적으로 원천징수 이십 퍼센트, 지방소득세 포함 시 이십이 퍼센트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위약금을 지급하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 원천징수 의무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매도인이 계약을 파기한 경우, 만약 매도인이 계약을 파기하면서 배액배상을 해야 하는 경우 원천징수 의무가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매도인이 계약금 오천만 원을 받고 계약을 파기하면서 일억 원을 돌려준다면 이 금액 중 중개보수료 등을 제외한 금액에 대해 세금이 부과됩니다. 만약 원천징수를 하지 않았다면 이에 대한 가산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매수인이 계약을 파기한 경우, 매수인이 계약을 파기할 때는 원천징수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 매도인은 계약 파기로 인해 받은 위약금을 기타소득으로 신고하고 종합소득세를 납부하면 됩니다. 위약금의 양도소득세 및 법인세 처리. 양도소득세 신고 시 위약금은 양도소득세 신고 시 필요경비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매도인이 계약 파기로 삼천만 원의 위약금을 지급했더라도 이는 양도소득세 신고 시 필요경비로 반영되지 않습니다. 양도소득세에서는 법령에 명시된 항목만 경비로 인정되기 때문입니다. 법인세 신고 시 법인이 계약 파기로 위약금을 지급했다면 이는 법인세 신고 시 손금 비용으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법인의 경우 사업과 관련된 비용으로 발생한 위약금은 비용으로 처리될 수 있습니다. 삼. 부동산 매매업자가 지급한 위약금의 처리. 부동산 매매업자가 계약 파기로 인해 지급한 위약금은 종합소득세 신고 시 필요경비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부동산 매매업자는 양도소득세 대신 종합소득세를 신고하게 되는데 이때 위약금은 사업과 관련된 지출로 인정되어 경비로 반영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드린 내용이 부동산 매매계약 파기 시 발생하는 위약금의 세무 처리에 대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